일 번 매트 이십팔 점 이 시작하겠습니다.
많이 무겁지?
십 벨트 받을게요.
초등부요? 초등부? 네, 초등부.
고맙습니다.
많이 무겁지?
아니요, 다 떠요.
어?
네?
자, 들어오세요.
가자.
화이팅!
화이팅!
이길 수 있다! 일어나, 일어나!
끌고 가, 끌고 close 가서 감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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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아. 민주야, close 가도 만들어야 돼. 감아, 감아, 감아.
다음 경기세요.
민주야, 다리 감아야 돼, 감아야 돼, 감아야 돼, 감아야 돼.
나이스!
민주야, 움직여, 움직여. 안고 있으면 안 돼. 민주야, 안고 있으면 안 돼. 안고 있으면 안 돼. 밀어내야 돼, 밀어내야 돼. 민주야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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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안고 있으면 안 돼. 밀어. 계속 밀어. 그거 지금 하는 거 맞아. 계속 밀어. 계속 밀어, 계속 밀어. 손 신경 쓰지 마. 계속 밀어. 밀어, 밀어. 밀면 안 눌려. 밀어, 밀어. 밀어. 한번 빵 쳐. 빵 치면 안 눌려. 계속 내려, 계속 내려.
오!